1944년 동성애 처벌법 폐지, 1990년 차별금지법 유사법안 통과, 최초의 성교육 국가란 수식어가 붙어있는 스웨덴의 얘긴데요. 국내 성교육계가 겪고 있는 여러 논란을 일찍부터 겪었고 성교육의 방향성이 어떤 미래를 만들어내는지 그 단면을 엿볼 수 있습니다. 2020년 CGN투데이 신년 특집 이 시대의 성교육을 말하다 첫 회에서 다룹니다. 김현정 기자입니다.
이제 저희 학교에서도 동성애 연인이라든지 게이나 레즈비언 그런 게 사실 되게 흔하고요. 그렇게 잘못된 것이라고 보지도 않고 오히려 그런 커플이 생기면 축복해주는, 아 정말 좋은 사랑이다, 멋진 사랑이다라고 이렇게 칭하고 이렇게 칭찬해주고 이런 식이고,
스웨덴에서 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주다은 학생. 이렇게 학교 분위기를 전합니다. 포괄적 성교육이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성을 인정하고 품어줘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다양한 성이 함께 사용하는 성중립 화장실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학교에서 부모를 이야기할 때 엄마, 아빠가 아닌 부모 1, 부모 2라고 지칭합니다. 범죄를 저질렀을 때 부모가 아닌 학생 스스로가 책임지는 연령인 15살부터는 합의하에 성관계도 가질 수 있다고 주다은 학생은 전합니다.
피임약을 구하거나 또 검사를 받거나 이런 성병 검사라든지 아니면 임시 테스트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쉽게 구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성관계를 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놀랍거나 그런 분위기는 아니고요. 되게 남자와 여자가 사랑한다면 서로 간에 그런 신뢰감이 있다면 성관계를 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생각하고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고, 그것에 대해서 듣는 상대방들도 그에 대해서 너가 그렇게 좋았다면 좋은 거지.
국내에서는 논란이 여전한 3살에서 6살 유아를 위한 성교육도 이미 일반적입니다.
Skolan börjar ju med barn som går i förskolan då. Va? Då börjar man redan där att de ska lära sig att det finns, om vi säger att de kanske dras till en pojke, de kanske dras till en flicka och så här. Det uppmuntrar man ju till i förskolan helt enkelt. Och då är det inte undra på om det går snett senare i livet när man har en sån påverkan i så tidiga år som det är frågan om där.
23살 이하라면 누구나 갈 수 있는 유스클리닉에서는 이미 노골적인 성교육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동성애 금지법이 있던 국가이고 성교육 커리큘럼과 관련 어디까지 자세하게 가르쳐야 하는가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성교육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실태들은 교회도 다르지 않습니다. 무지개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곳은 동성애자들을 위한 교회입니다. 3355 모여 앉은 모습은 일반 교회와 다르지 않습니다. 스웨덴 교회는 2007년 이미 동성결혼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교회들이 정치, 경제 문제에 관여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고 동성애 결혼법 통과 후 교회 안에서도 동성결혼이 진행됩니다. 16세기 이후 로마 가톨릭과 결별하고 루터교를 중심으로 한 개신교가 상당수인 스웨덴 교회는 꾸준히 예배드리는 사람이 2%에 불과하다고 보고됩니다.